경기도 화성시 동탄 순환대로에 위치한 동탄호수공원. 동탄호수공원은 호수를 따라 넓게 펼쳐진 잔디밭과 대규모 피크닉장, 피톤치드 숲이 있는 도심 속 웰빙 공간입니다. 컨테이너 브릿지를 따라 산책로가 조성돼 있으며 특화된 벤치에서 편안하게 호수 경관을 감상할 수 있기 때문에 2018년 개장 이후 동탄 주민들의 여가, 휴식의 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자의 정원은 삼면이 숲으로 둘러싸인 공간으로 사색과 독서가 가능한 힐링의 장소입니다. 또한 호수변에 설치된 티하우스와 벽천폭포가 운치를 더할 것입니다. 동탄 호수공원 내 호수 한가운데 설치된 루나 분수는 달을 의미하는 라틴어에 기원하여 지어진 이름으로 호수 속에 걸쳐져 있는 달빛이 투영하는 전설, 역사, 기억을 형상화합니다. 루나 분수는 기존의 다른 시설과 달리 밤에는 물, 조명, 영상 등을 이용한 최첨단 아트와 기술이 결합되어 뉴미디어 쇼를 연출하여 큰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자연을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는 테마공원, 도시와 호수의 조화로움, 꿈의 호수공원입니다.